요즘 무선 이어폰들이 그야말로 쏟아지고 있죠. 너무 많아 도저히 고를 수 없는 지경인데요.
내구성과 가격, 음질, 배터리 수명까지 모든 요소를 고려하여
최고의 무선 이어폰 베스트 파이브를 선정해보았습니다. 십만 원 이하 가성비 제품 두 개와 성능만 따졌을 때 가장 우수한 제품 세 개를 소개합니다. 먼저 극강의 찐가성비 제품, 미국의 음향 전문 브랜드인 제이랩의 고 에어팝입니다. 이만 원대의 합리적인 가격이면서 높은 평점과 좋은 구매 후기들이 올라오는 인기 제품인데요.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용이 가능하며 아이피엑스 포 방수 등급으로 야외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터치 센서로 재생, 볼륨 조절, 통화가 제어 가능하며 세 가지 이큐 모드가 있는데 터치만으로 변경이 가능해 만족스럽습니다. 또한 듀얼 커넥트 기능이 포함되어 이어버드 한쪽만 꺼내서 독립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체형 케이블이 케이스에 달려있어 보조 배터리를 이용한 충전도 간편합니다. 배터리 수명은 이어버드는 최대 팔 시간, 케이스를 통해 이십사 시간까지 추가 사용 가능합니다. 그야말로 찐가성비템이니 저가형 이어폰 찾으시는 분들은 괜히 알리에서 이상한 제품 사지 마시고 미국 제품인 이 제품 사시길 바랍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서 구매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오만 원이 조금 넘는 이어폰 에어 프로 쓰리입니다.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브랜드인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일본 최대 에이브이 어워드인 브이지피 비주얼 그랑프리 이천이십삼에서 상을 탄 제품입니다. 쓸만한 active noise cancelling과 in-app 이큐를 탑재하여 십만 원 이하의 가성비 있는 가격대에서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이어폰 양쪽에 정전식 터치 컨트롤로 제어가 가능하고 어느 정도의 물기 노출은 견딜 수 있습니다. 배터리 수명은 본체에서 아홉 시간, 케이스에서 추가로 삼십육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노이즈 cancelling을 켜면 일곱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multi-point pairing 기능이 있어
노트북에서 음악을 듣다가 휴대폰으로 전화를 받으면서 쉽게 전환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정리하자면 십만 원 이하의 가격대에서는 최고의 가성비 제품입니다. 지금부터는 성능이 뛰어난 이어폰 탑쓰리를 소개합니다. 최우수 이어폰 삼 위, 애플 에어팟 프로 투 유에스비-C 버전입니다. 에어팟 프로 투는 새로운 에이치 투 칩을 탑재하여 특별한 적응형 주변음 허용이라는 기능을 선보였는데요. 주변의 자연스러운 소리는 적당히 들려주면서
드라이기나 지나가는 오토바이의 시끄러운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시켜주는 기능입니다.
요즘에 나온 유에스비-C 버전에서 달라진 기능은 아이피 오십사 등급의 방진, 방수를 지원합니다. 비오는 날에 착용하기도 괜찮고 수영장만 아니면 어디서나 사용 가능합니다. 애플의 최신 제품답게 애플 아이디로 로그인한 다른 애플 기기로 빠르게 전환이 되고 케이스를 잃어버리더라도 소리로 위치를 확인할 수 있어 케이스 찾느라 숨바꼭질 안 해도 됩니다.
현재 에어팟 포 또는 에어팟 프로 쓰리 같은 새로운 모델 출시일이 아직 확정되지 않았는데요.
현재 이어폰이 필요하시다면 할인을 할 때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최우수 이어폰 이 위, 기술력으로 승부하는 보스의 큐씨 이어버드 투입니다. 독자적으로 개발한 immersive 오디오 모드가 탑재되어 영화 및 티비 프로그램의 현실감을 높여주고
음악을 들을 때도 현장에서 듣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실리콘 ear tip의 착용감도 정말 좋지만 같이 포함된 고정밴드가 사용자의 귀에 최적화될 수 있도록 세 가지 크기로 제공되어 장시간 착용 시에도 피로감이 훨씬 덜합니다. 유닛 측면의 터치 패널을 swipe나 탭하면 재생정지와 볼륨 조절, 전화 받기까지 가능합니다. 배터리 수명은 노이즈 캔슬링 기능 사용 시 여섯 시간이며 케이스를 포함하면 최대 이십사 시간 동안 세 번의 완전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강점은 휴대폰 통화 시에도 상대방 목소리가 잘 들릴 뿐 아니라 내 목소리도 상대방에게 또렷하게 전달해준다는 점입니다. 음질과 기능면에서 가장 우수한 제품 일 위는 소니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파이브입니다.
먼저 엑스엠 파이브는 소음 차단 및 노이즈 cancelling만 따지면 현 무선 이어폰 중 원탑 수준으로 보입니다. 이전 제품인 엑스엠 포에 비해 크기는 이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무게는 이십 퍼센트 감소되었습니다.
주목할 만한 기능으로는 대화를 시작할 때 음악을 일시 중지하고 주변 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하는 Speak to Chat 기능이 있어
이제 업무나 수업 중에도 개념 없는 엠지 소리는 듣지 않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강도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적응형 사운드 제어 모드도 있습니다. 이어폰을 제거하면 귀 감지 센서가 음악을 일시 중지할 수도 있고 새로운 제스처 제어 기능으로 키보드를 치고 있을 때에도 고개만 까딱여서 전화를 받거나 종료할 수도 있어 편합니다. 엑스엠 파이브의 배터리 수명은 약 여덟 시간인데요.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꺼진 상태에서는 열두 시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삼 분 충전으로 최대 한 시간까지 사용 가능해서 정말 편합니다.
나는 하루 종일 이어폰 끼고 산다 하는 분께는 최고의 성능을 가진 소니 엑스엠 파이브를 추천드립니다. 영상에 소개된 제품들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